요즘 피자 한 판 먹으려면 기본 18,000원, 여기에 size up하고 토핑 추가만 들어가도 22,000원, 여기에 배달팁 추가 3,000원 하면 25,000원은 우습게 넘어가는데 이 정도면 일반적인 피자 가격의 기준이고 유명 브랜드의 경우 일반 피자 라지 한 판 가격이 기본 30,000원에 달한다. 그 이상의 피자를 원한다면 금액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만한 가격이 나오는 것인가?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맛이 없는 것일까라는 생각에 만든 피자. 지금부터 도미노 피자급 몇 가지 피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피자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도우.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쉬우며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씬피자를 만들어 식감은 더욱 바삭하게, 두꺼운 빵으로 배를 채우기보단 토핑을 더 섭취해 영양분을 조금 더 챙기겠습니다. 그 다음 대파를 준비해주는데 피자 만드는데 대파가 왜 필요하냐? 그건 조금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보다 여기서 잠시 대파 관련 팁을 드리자면 다시 씻어준 대파를 절반 잘라주고 너무 두꺼운 대파는 절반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송송송 잘라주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먹기 좋은 크기가 됩니다. 봉투 두 개를 준비해 대파의 대부분과 파 부분을 반반씩 나누어주면 골고루 분배가 되고 이걸 봉투째 흔들어주면 이렇게 잘 섞입니다. 그리고 한 바퀴 돌리고 한 번만 묶어주면 보관 준비 완료. 이 상태로 냉동 보관하면 대파가 그대로 유지가 되어서 다음 요리할 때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 피자 재료에 빠질 수 없는 피망, 씨는 다 빼서 버려주고 채 썰어준 뒤 작게 작게 썰어주고 양파 역시 채 썰어준 뒤 작게 작게 썰어줍니다. 야채를 길게 안 써는 이유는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피자를 베어 물었을 때 야채가 잘리지 않고 쭉 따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한 입 물었을 때 그대로 깔끔하게 먹는 게 좋아서 저는 이렇게 썰어주겠습니다. 이제 도우에 이런 토마토 소스를 발라주는데 보통 피자 소스와 파스타 소스가 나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적인 피자 소스는 토마토 향이 너무 강해서 파스타 소스류를 선호합니다. 아차, 그리고 피자에 빠질 수 없는 햄, 페페로니를 준비해줘야 하는데 대형 식자재 마트에 갔는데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따로 하려다가 저처럼 마트에 있는 줄 알고 갔다가 없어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페페로니 대체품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이런 동그란 햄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최대한 얇게 썰어주고 보니 꽤나 그럴듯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위에 양파, 피망, 올리브 슬라이스, 옥수수콘, 햄 하나하나 올려주고 피자 치즈를 올려주게 되면 준비 완료. 이렇게 오븐에 돌리게 되면 흔하게 먹을 수 있는 기본 피자 완성. 흔히 먹는 콤비네이션 피자의 맛에 씬피자 특유의 바삭함과 깔끔한 맛이 특징이네요. 기본 맛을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다음부터 메인 피자를 만들기 위해 이런 통을 준비해주는데 마트나 다이소 가면 1, 2,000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여기에 마요네즈와 데리야끼 소스를 담아주고 피자에 뿌려주게 되면 비주얼과 맛의 완성도를 더 높여줍니다. 실제 업체에서도 동일한 방식을 사용하고 피자뿐만 아니라 다른 요리에도 언제든 사용 가능하니 준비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은 포테이토 피자를 만들어줄 건데 우리가 아는 포테이토 피자 말고 리얼 포테이토 피자를 만들어 보기 위해 감자를 간단하게 대충 슬라이스 쳐줍니다. 다 되었다면 맛소금을 뿌려 섞어주고 팬에 기름을 올려주고 온도를 높여준 뒤 감자를 튀겨줍니다. 되면 한번 웍질을 통해
이게 아닌데?
<clears throat> 일단 도우 위에 감자를 올려주고 피망과 양파, 그리고 이번엔 바베큐 소스를 같이 펴발라주고 올리브와 콘을 그 위에 올려준 뒤 그 위에 새우를 올려줄 건데 조그마한 새우를 올리면 아쉽잖아요. 인터넷에 보시면 냉동 흰다리 새우살이라고 이런 제품이 파는데 구매해두니 맛도 괜찮고 여러 면으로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크기도 이만하면 괜찮죠? 새우를 적당히 둘러주고 가운데 남은 자리는 햄으로 마무리. 아차, 올리브 하나 빠졌다. 여기에 치즈 올리고 오븐에 돌려주면 완성! 한 입 먹어볼게요.
오호. 음.
일단 기본 양념을 토마토 소스가 아닌 바베큐 소스로 넣었던 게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싶네요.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바베큐 맛 나는 새우피자? 맛은 좋은데 제가 원했던 포테이토 맛이 잘 안 나서 다른 방식으로 재도전했습니다. 이번엔 해시 브라운으로 만들어 볼 건데 이걸 도우처럼 깔아줄 거기 때문에 약간 해동시켜주고 적당히 부숴주고 으깨줍니다. 팬에 기름을 올리고 달궈준 뒤 으깨준 해시 브라운을 올려 감자전처럼 붙여줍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때를 기다리다가 뒤집기! 오케이, 성공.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으면 성공입니다. 이제 도우에 토마토 소스를 고르게 잘 발라줍니다. 여기에 잘 붙여진 해시 브라운을 올려주고 피망, 양파, 올리브, 옥수수콘, 그리고 그 위에 피자 치즈까지 얹어서 오븐에 돌리면 완성. 여기엔 파슬리를 뿌려주고 아까 준비해두었던 마요네즈, 데리야끼 소스까지 뿌려주면 진짜 완성. 맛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거 맛있어서 난 소리 맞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리얼 포테이토 피자. 진짜 어딜 어떻게 먹어도 포테이토 피자 맛. 포테이토 토핑도 가득가득 넣어서 진짜 그만큼 포테이토 맛이 가득 찬 맛이에요. 포테이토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자, 그리고 다음 피자는 불고기 피자인데 우리가 흔히 먹는 불고기 피자가 아니라 불맛 나는 리얼 불고기 피자를 만들어 볼게요. 개인적으로 시중에 파는 불고기 피자는 별로 안 좋아해요. 맛이 별로거든요. 근데 제가 만들어 먹는 불고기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만든 불고기로 피자를 만들었어요. 우선 제육용 고기로 얇은 고기를 준비해주고 이 고기를 더 작게 잘라줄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 피자를 먹을 때 토핑은 한 입에 들어오는 게 가장 깔끔하게 먹기 좋기 때문입니다. 너무 작아도 별로니 적당히 취향껏 잘라주고 양념은 다진 마늘 하나, 고추장 하나, 진간장 하나, 백설탕 하나, 물엿 하나 이렇게 소스를 섞어주면 준비 완료. 팬에 기름을 올리고 달궈준 뒤 아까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주고 파기름을 내어줍니다. 파가 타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볶아준 뒤 고기를 넣어서 적당히 같이 볶아주는데 고기도 붉은기가 어느 정도 사라진 듯하면 토치를 가져와 불맛을 입혀줍니다. 한 번에 보이는 면적을 전부 불맛을 내주고 웍질로 한 번 더 뒤집어 다른 면도 불맛을 내주는 작업을 반복해주고 불맛이 다 입혀졌다 싶으면 양념을 넣어 볶아줍니다. 그럼 불고기 완성. 도우에 불고기를 잘 얹어주고 여기에 야채도 같이 먹기 위해 피망과 양파 그리고 치즈를 얹어주고 오븐에 돌리면 끝. 아, 근데 불고기 맛 궁금하죠?
아, 개맛있어.
이렇게 밥도 없이 남은 불고기를 다 비우고 그 다음 간장 불고기 양념을 만들어줄게요. 다진 마늘 반 스푼, 간장 하나, 설탕 하나, 물엿 하나, 그리고 생강을 넣고 싶은데 생강을 많이 쓰는 게 아니다 보니 아예 사두면 썩을 것 같고 해서 생강 분말을 사왔어요. 이거 진짜 생강향이 나는지 의심스러웠는데 <clears throat> 확실합니다. 좋은 제품이네요. 생강 분말 적당량 넣어서 섞어주면 소스 준비 완료. 그럼 동일한 방식으로 대파를 볶아 파기름을 내주고 고기에 불맛을 내준 뒤 도우에 얹어 피망과 양파, 이번에는 옥수수콘도 올리고 치즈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오븐에 넣어주며 넣어두었던 고추장 불고기 피자를 꺼내와 데리야키 소스와 마요네즈를 뿌려주고 파슬리를 뿌려주면 완성. 자, 그럼 한 입 먹어볼게요. 하나만 더 먹고, 여자친구도 하나 먹고,
뜨거워.
파는 것 같아, 자기야.
그래?
응. 나 뜨거워요.
하나 더 먹고. 맛평가는?
도미노 피자 이런 것 같아.
아, 그래?
너무 맛있다. 일반 피자보다 더 맛있어. 근데 치즈가 조금 더 있어서
음.
화가 나는 맛이네.
응?
화가 나는 맛이야.
화가 나?
응. 맛있다.
맛있어?
음. 음.
네, 진짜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피자입니다. 자, 그 다음은 간장 불고기 피자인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매콤 불고기랑 또 좀 다른 맛이야. 뭔가 옥수수 들어가니까 좀 더 맛이 산다 그래야 되나? 뭔가 좀 다른 맛이지?
음.
어때, 이거는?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난 아까도 더 맛있긴 해.
아까 그게 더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어. 베트남 고추 들어갔으면 괜찮아. 파는 거 같다.
응?
파는 거 같아. 나 또 해줄 거야?
응?
또 해줄 거야?
어.
내 피자 안 시켜 먹어야지. 내 피자 배달 금지다.
<clears throat> 네, 이제 앞으로 피자는 제가 만들어 먹어야겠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뿅!